지난달 이십육일 사랑의교회 국제회의실에서 제십사 기 옥한흠장학회 장학증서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최호규 장로의 기도로 감사 예배를 시작해 사도행전으로 말씀을 전한 박주성 목사는 장학생 모두가 요셉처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일꾼이 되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이어진 장학증서 수여식에서 오일환 장로가 장학회 경과를 보고했고 중학생 열여섯 명, 고등학생 서른 명, 대학생 열일곱 명, 대학원생 스물세 명 등 총 여든여섯 명에게 장학증서가 수여됐습니다.
이렇게 옥한흠 장학회와 사랑의 교회의 은혜를 받은 것을 저 혼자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제가 정말 연구를 더 뛰어난 성과를 내서 정말 다른 이제 의사들이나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명감으로 연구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의 교회가 한국 교회를 위해서 정말 교단을 초월해서 지역을 초월해서 작은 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애쓰는 그러한 귀한 정신과 마음을 잘 본받아서요. 정말 지역사회와 그 또한 사회 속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헌신하는데 그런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십삼 기까지 천여 명의 장학생을 배출한 옥한흠 장학회. 장학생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섬기며 사회를 변화시키는 크리스천 리더가 되기를 바랍니다.